증명하지만 믿을 수 없다 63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삼각함수를 이용하여 함수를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른바 푸리에 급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수학에서 복잡한 함수를 다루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함수들을 이용해서 복잡한 함수를 표현해 보는 것이죠. 테일러 급수가 대표적입니다. 테일러 급수에 대해서는 앞에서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기본적으로 다항함수를 이용하는 것이었었죠. 그러니까 어떤 함수 fx가 주어져 있을 때 그 함수의 도함수 값들을 이용하여 다항식을 차례로 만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지수함수 e의 x제곱에 대한 테일러 급수, 무한 다항식 전개를 다음과 같이 해보았었죠. 더욱 간단하게 테일러 급수는, 그러니까 맥로린 급수를 기준으로 설명한다면 간단한 다항식 1, x, x제곱, x세제곱과 같은 xn제곱들을 이용하여 주어진 함수를 표현해 보려고 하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점이 있죠? 함수값의 계산과 연산, 덧셈, 뺄셈, 곱셈에 대한 연산이 아주 자유롭습니다. 적당히 나눗셈도 쉽게 할 수 있고요. 단점도 있네요. xn제곱의 성질 때문이겠죠? X의 절대값이 점점 커진다면 xn제곱의 값도 그 절대값이 점점점 커져서 무한대로 갑니다. 그걸 억제하는 게 필요하겠죠? e의 x제곱에서는 적당히 n제곱이 사용되었네요. 실수 전체에서 수렴합니다. 로그 함수에서는 수렴 범위가 확 줄어듭니다. 삼각함수도 표현할 수 있고요. 유리지수 함수들도 표현할 수 있네요. 역시 이 경우 수렴 범위가 줄어들고요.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훨씬 복잡한 함수들도 테일러 급수로 표현할 수 있답니다. 함수값을 계산하고 그 함수를 적분한다든가 했을 때 테일러 급수를 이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어떤 함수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함수를 사용하는데 꼭 다항함수만 사용하라는 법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삼각함수를 이용한 접근법도 있습니다. 푸리에 급수라고 하는 것인데요. 푸리에라는 과학자이자 수학자가 고체 내에서의 열 전도를 이해하기 위해서 열전도 방정식을 만들었는데, 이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푸리에 해석이라고 불리는 이론을 전개하였습니다. 한마디로 하나의 함수, 특히 주기적인 성질을 가진 함수를 기본적인 주기함수인 삼각함수의 합으로 분해하여 표현하려고 하는 시도입니다. 이를 푸리에 해석이라고 하는데, 주기함수가 있네요. 주기를 L이라 할 때 그 주기에 들어맞는 기본적인 주기함수들, 삼각함수들은 이와 같은 형식으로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임의 자연수 n에 대해서 말이죠. 그리고 이 삼각함수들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함수 fx에 대한 표현을 만든다면 이를 푸리에 급수라고 합니다. 푸리에 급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삼각함수의 직교성이라는 개념을 먼저 이해를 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직교성이란 수직으로 교차한다 라고 하는 기하학의 개념을 빌려온 것인데, 적분 개념에서의 직교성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sin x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주기인 2파이, 0부터 2파이 범위에서 sin x의 그래프가 있네요. sin 2x의 그래프가 있습니다. 두 개를 같이 그려놔 볼까요? 두 그래프는 전체적으로 파이, 파이, 0에 대해서 점대칭인 모양을 갖고 있네요. 둘을 곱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x는 파이에서 선대칭이 얻어지고 각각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지점에서 점대칭입니다. 그래서 적분을 한다면 이 부분의 적분값과 이 부분의 적분값이 정확히 상쇄가 됩니다. 이 부분의 값과 이 부분의 적분값 역시 정확히 상쇄가 되고요. 전체 범위 0부터 2파이까지의 적분에서는 정확히 0이 되겠네요. 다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사인 2x가 있고요. 코사인 3x가 있고요. 둘을 곱해 본다면 이와 같은데 x는 파이 위치가 여기고요. 이 경우에도 역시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에 대해서 각각 점대칭입니다. 이 부분의 적분값, 이 부분의 적분값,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부분과 이 부분들이 정확히 상쇄되는 구조고 전체적으로 적분이 역시 0이 됩니다. 사인, 사인끼리, 코사인, 코사인끼리 그러한 것뿐만 아니라 코사인 3x, 사인 4x가 있을 때 그 둘을 곱해서 보면 이 경우에는 파이, 0으로 바로 점대칭이군요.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차례차례 상쇄가 되어서 역시 적분이 정확히 0이 됩니다. 0이 되지 않는 경우는 같은 함수를 곱했을 때, 그러니까 완전 제곱이 되었을 때뿐입니다. 코사인 3x인 경우에도 그 제곱의 그래프는 정확히 2분의 1을 중심으로 진동하는 상황이고요. 사인의 경우에도 제곱을 하면 역시 2분의 1을 중심으로 진동하는 모양이 얻어집니다. 적분을 한다면 2분의 1을 중심으로 이런 부분들이 정확히 상쇄가 되기 때문에 2분의 1을 그대로 적분한 것과 같아집니다. 식으로 정리한다면 사인끼리 곱했을 때, 코사인끼리 곱했을 때, 물론 n하고 m이 서로 다르다면 적분은 반드시 0이 됩니다. 사인 코사인의 관계라면 그 곱의 적분이 언제나 0이 됩니다. 이와 같이 0이 되는 관계를 직교한다, 함수들이 서로 직교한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제곱인 경우는 0이 아니었죠. 정확히 2분의 L들이 얻어집니다. 물론 단 하나의 예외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사인에서 n이 0일 때 1인 상수함수인 경우에는 그 적분값이 당연히 L이 얻어지겠고요. 이와 같은 푸리에 해석, 푸리에 급수를 통해서 중요한 문제 하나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풀어보았던 적이 있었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완전히 새로운 방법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바젤 문제인데요. 직전 영상에서 블랑망제 곡선이라고 하는 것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모든 점에서 연속이지만 모든 점에서 미분 불가능한 특이한 함수였었죠. 그 함수를 만드는 데 사용했던 기본 함수가 하나 있었죠. 가장 가까운 정수와의 거리를 나타내는 함수입니다. 이 톱니 모양의 함수를 푸리에 급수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푸리에 변환을 통해 얻어진 푸리에 급수를 이용한다면 놀랍게도 바젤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톱니 함수가 있고요. 조금 확대해 놓겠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1과 플러스 2분의 1의 범위에서는 정확히 함수식이 절대값 x죠. y축 대칭인 함수입니다. 이 함수를 푸리에 변환해 보겠습니다. 일단 주기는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플러스 2분의 1, 1이고요. 그래서 사용하게 되는 기본적인 주기 함수들이 sin 2파이 nx와 코사인 2파이 nx 꼴입니다. 그런데 하나의 과정을 줄일 수 있는 게 있네요. 지금 이 톱니 함수는 정확히 y축 대칭인 함수죠. 이른바 우함수라는 것입니다. 사인 함수는 정확히 원점 대칭인 함수라서 이 둘을 곱하여 적분하면 이미 0이 됩니다. 따라서 푸리에 변환에서는 이 경우에 sin 2파이 nx 꼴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코사인만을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네요. 시그마를 합쳐 놓고요. 계수 an을 얻기 위해서 양변의 코사인 함수를 곱하겠습니다. 적분해 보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증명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나타납니다. 이 부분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무한급수의 코사인 함수를 곱하고 적분하는 것인데 곱하기는 그냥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무한급수를 먼저 계산하고 적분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다행히 순서를 바꿀 수가 있네요. 각각의 항들에 대해서 적분을 먼저 하고 그 이후에 무한급수 계산을 하는 것으로 말이죠. 당연할 것 같기도 하지만 이 증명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앞에서도 여러 번 소개해드린 것처럼 유한과 무한의 경계 사이에서는 아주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수학자들이 굉장히 조심해야 하는 부분들이랍니다. 복잡한 증명은 생략하기로 하고 그럴듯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다음 단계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죠. 적분은 간단합니다. n과 m이 다른 모든 항들은 0입니다. m일 때만 유일하게 하나가 남는 거죠. 그 값은 m이 0일 때는 1이 나오겠고요. a0 곱하기 1입니다. m이 0이 아닐 때는 2분의 1이 나오겠죠? 2분의 L이었는데 지금 경우 주기는 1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적분의 값은 0일 때는 a0, 0이 아닐 때는 2분의 1 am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제 오른쪽의 적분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칭의 성질을 쓰고요. 부분 적분합니다. 2분의 1을 대입하니 sin n파이 반드시 0이죠? 0을 대입해도 0이라서 사라지네요. 사인을 쉽게 적분할 수 있고요. 2분의 1을 대입합니다. 2분의 1을 대입하면 코사인 n파이에서 0을 대입한 코사인 0을 빼는 것인데 m이 짝수라면 이것도 역시 1, 0이 나오고요. m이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1이라서 마이너스 2가 얻어지고 2와 4, 마이너스 2를 정리했더니 이와 같이 얻어집니다. 물론 m이 0일 때는 이 부분이 없는 것이니까 절대값을 바로 적분한 4분의 1이 얻어지겠고요. 양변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0일 때는 a0였었고 a0는 4분의 1이네요. 홀수들에 대해서는 이와 같은 등호를 얻을 수 있겠죠? 결국 이와 같이 정리가 됩니다. 조금 엉성하게 표현했는데 뜻은 이해하시겠죠? 그래프를 몇 개 그려볼까요? 하나의 코사인, 두 개의 코사인, 세 개의 코사인을 사용해 보니 그래프가 점점 톱니 모양이 되고 있네요. 무한히 한다면 정확하게 톱니 모양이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 신기하죠? 이제 여기에 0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0의 값은 당연히 0이고요. 홀수들의 합 정식으로 표현해서 이와 같습니다. 정리를 하고요. 정리를 했더니 이 식이 얻어지네요. 친숙한 식이죠? 이전 바젤 문제 영상에서 만들어 본 적이 있었던 등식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수 제곱의 역수의 합을 구하라 라는 바젤 문제를 홀수 짝수로 분리하고 변형하고 정리하고 또 정리하고 변형했더니 결국 바젤 문제 해를 얻을 수 있었죠? 오늘의 증명이었습니다. 푸리에 급수는 수학과 공학의 많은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답니다.